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같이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네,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하나님께서 동방의 한 사람 고레스 왕을 일으켜서 또 그를 통해 열국을 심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내용을 이어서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권능과 주권이 얼마나 놀라우신지, 그 반대로 우상은 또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에 대해서 법정에서 논증하시듯이 말씀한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저는 우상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생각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매년 떠났던 국내 전도에서 그리고 또 목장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을 통해서 접한 이야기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래전에 제가 지구촌교회 중보기도팀의 사역 가운데 하나로 라오스를 방문한 적도 있었고 대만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대만의 까오슝에서 제 기억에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직접 본 것인데요. 바로 집집마다 있는 현관 맞은편 벽쯤에 우리 가슴 높이쯤에 있는 마치 괴물의 눈과 같은 빨간색 등이 집집마다 켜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한 집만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이 집도 봐도 그렇고 저 집도 봐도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때 선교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게 집집이 제사 지내는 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상 섬기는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중보기도로 그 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위해 그곳에 갔거든요. 근데 집집이 있는 그 붉은 등을 보니까 얼마나 그 대만 땅에도 우상을 섬기는 것이 정말 만연한지 생활에 밀착되어 있는지 새삼 깨닫게 된 그 심각함을 그림으로 직접 내 마음에 새기고 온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나라들 외에도 어, 인도는 어떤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삼억 삼천 개의 우상이 있다고 하고, 일본은 신사 하나에 팔백만 개의 우상을 섬긴다고도 하고, 요즘 인도 어떤 곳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신으로 둔갑시켜서 숭배하는 등 이처럼 나라마다 숫자의 차이지 우상이 없는 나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특별히 고대 근동 지역에서도 지역마다 민족마다 나라마다 다 그 다스리는 신들이 각각 있다고 이해를 했었고, 그래서 전쟁에 이기면 그 나라가 이긴 것뿐만 아니라 그 나라 민족의 신이 어, 이쪽 다른 신을 이긴 것으로 이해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심지어 자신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이 바벨론의 신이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보다 더 강해서 자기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몇 장만 앞에 가서 이사야서 삼십육 장, 삼십칠 장을 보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앗수르의 랍사게 장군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공공연히 이렇게 소리칩니다. 네가 믿는 바 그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또 자기들의 신이 더 강하다고 대놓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발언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듣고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지요? 네, 히스기야 왕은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것을 두고 기도를 했습니다. 사실 현재 시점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고 볼 때는 그것을 그대로 믿고 흔들리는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계속 계속 보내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들이 이루어져 가는데도 분명히 어, 눈에 보면서도 그 사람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이 잘 들리지도 않으면서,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소리에는 히스기야처럼 통곡하고 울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말에 솔깃하는 그런 휘둘리는 모습이 정말 답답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고 있는 우상들의 무능함과 그것을 숭배하는 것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무엇라고 하시는지 우리 귀 기울여 보십시다. 새 번역으로 먼저 제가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민족의 신들아, 소송을 제기하여 보아라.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여 보아라. 야곱의 왕께서 말씀하신다. 이리 와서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우리에게 말하여 보아라. 지난날에 있었던 일들이 어떤 것이었는지 말하여 보아라. 그러면 우리가 그것들을 살펴 그 결과를 알아보겠다. 아니면 앞으로 올 일들을 우리에게 말하여 보아라. 아멘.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우상들에게 너네가 정말 신이면 확실한 증거를 보여라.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옛날에 있었던 일이 어떤 건지 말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보고 우리가 너를 판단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바벨론의 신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것들이 진짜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 외에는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 없고 그것을 설명할 분이 아무도 없다는 말씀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여러분도 다 동의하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과거도 미래도 설명해 주실 수 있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이며 또한 말씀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다 알면서도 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이 대만과 라오스, 인도, 일본과도 같은 우상에 대한 그런 신비감을 가지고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고, 또 무엇보다 왜 양쪽에 다리를 걸치고 있는 모습이 있는 걸까요?
저 자신을 보면 처음에는 알지 못해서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의식이 없이 불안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은 성경으로 구체적으로 내 삶에 대해서 즉시 무슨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니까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것은 저 자신을 예를 들면 일 차적으로는 말씀을 잘 알지 못해서이고, 이 차적으로는 말씀을 잘 안다고 해도 내 삶이 너무 힘들고 급하고 불안해서 그런 것이고, 삼 차적으로는 하나님도 내가 대답해 달라고 할 때, 그때 내가 답답할 때 대답해 주어야 하나님으로 취급하려는 그런 교만함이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 성경의 모든 곳에서 왜 우상을 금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몰랐다고 혼내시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일상 가운데 정말 힘든 일 가운데 너무 불안해하고 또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내치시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우상에 대해서 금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대상을 똑바로 찾으라는 것입니다. 우상은 헛것이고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순간 단 것을 주는 것 같고 순간 살 길을 알려주는 것 같은 그 우상에 빠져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그 풍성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생명에서 떠나는 일들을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새 번역으로 보시면 보아라, 이 모든 우상들은 쓸모가 없으며 그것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일 뿐이요 헛것일 뿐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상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상에 미혹되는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상을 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인간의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그럼에도 아직도 우상에 곁눈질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늘 인생의 고민과 걱정 때문에 내 상황을 다 아신다고 하면서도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져서 우상 같은 사람을 의지하고 또 그 사람에게 매이고 또 귀신에 붙잡혀 점보는 사람들에게 그저 내 작은 걱정 하나 없애보겠다고 내 아이의 인생을 묻고 또 내 인생을 묻는 일을 하셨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직설적인 그렇지만 사랑에 가득 찬 이 애절한 음성을 듣고 내 마음을 깨트리고 의지를 꺾으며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니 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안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너무 슬프고 하나님 앞에 죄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신앙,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여전히 걱정되고 힘든 일만 있으면 결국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무능한 사람에게 의지를 하거나 그 사람이 내 인생을 잡고 있는 것 같이 어, 두려워하거나 또 그 사람이 무슨 소리라도 하면 그 소리에 위안을 받으려고 했던 그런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늘 이사야서 말씀이 깊이 새겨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상은 다 헛되고 허무하며 바람이요 헛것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우상을 곁눈질하며 바라보고 어, 유혹되는 것을 싫어하신다는 것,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도 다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이며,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고 어, 인도해 주실 신뢰할 만할 분이라는 것 마음 깊이 인정하게 도와주시고, 이제 우리가 오늘의 불안감과 고통과 힘듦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안고 하나님 품에 다시 안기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